스티븐의 오해. 아직 이른 아침, 백작님의 협궤 기관차 밀리가 블루마운틴 채석장에 도착했어요.
백작님의 공룡공원에 쓸 자갈을 가지러 온 거야. 루크, 너 정말 반갑다.
요즘 백작님 성은 어때?
아주 바빠. 스티븐이랑 글린 아저씨가 종일 관광열차를 끄시거든. <laughs>
밀리 말대로 스티븐과 글린은 성을 구경하러 온 방문객들 때문에 아주 바빴어요.
<laughs> 자, 이제 그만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으렴.
예.
오늘은 밀리가 없단다. 내일은 밀리랑 내가 아주 일찍 떠나야 한단다.
뭐 별로 어려울 일도 없잖아. 안 그래, 스티븐?
장착에 쓸 새 모터를 구하러 가야 하거든. 너희들 내 얘기 듣고 있니?
아, 아, 맞다. 아, 죄송합니다, 백작님. 아, 무슨 일을 하면 되죠?
린, 이따 오후에 불 피울 석탄이 필요하니 가서 좀 가져오렴. 그리고 스티븐, 가능한 빨리 정원 쓰레기를 좀 치워줄 수 있겠니?
그럼요. 지금 당장 가서 치울게요, 백작님. 아, 이번 관람만 끝나고요.
그럼 오늘은 누가 네 일을 대신해?
스티븐, 글린 아저씨가.
스티븐, 정원 쓰레기는 다 치웠어?
어, 아, 아, 좀 이따 가서 치울 거야. <laughs> 아, 우리 방문객들이 기다리면 안 되니까. <laughs>
하지만 밀리가 돌아와 보니 정원 쓰레기는 여전히 철로 옆에 쌓여 있었어요. 밀리는 신경 쓰지 않고 계속 자기 일을 했죠.
글린이나 스티븐 아저씨가 치울 줄 알았는데.
하지만 오후 늦게까지 쓰레기가 그냥 있자 밀리는 엄청 화가 났어요.
설마 나더러 치우라는 거야?
나중에 스티븐이 왔을 때는 쓰레기가 사라지고 없었어요.
어, 글린이 치웠나 보네. 어, 음, 어, 아, 어, 아, 이런, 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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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 다른 일 하느라고 바쁜데 그걸 치우라고 남겨두신 게 정말 너무한 거죠. 응.
저런, 성질 한번 고약하네.
어머, 아,
아, 내, 내, 내가 가서 사과하는 게 좋겠지?
밀리는 좀 있으면 기분 풀릴 거야.
아, 그래, 맞아. 내일 아침에 보면 사과 먼저 해야겠어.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밀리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아, 내가 밀리를 너무 화나게 해서 가출했으면 어쩌지?
혹시 아직도 밀리 못 만났어?
어, 글린, 밀리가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
어, 저런. 나도 어디 있는지 못 봤어.
그럼 진짜로 가출했나 봐. 어, 어디 있는지 찾아서 데려와야겠다.
밀리는 협궤 철로로만 다닐 수 있었기 때문에
밀리!
스티븐은 밀리가 갈 수 있는 곳이 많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밀리! 아무래도 무슨 문제가 생겨 위험한 상황에 빠진 거야. 이게 전부 다 내 탓. 어? 어, 이런 안 돼. 물이 다 떨어졌나 봐. 어쩌지? 이제 나까지 곤란해졌는걸.
아, 아니 이번엔 또 뭐야?
아, 정말 죄송합니다. 물 채우는 걸 깜빡했어요.
아니 뭐야? 한때 별명이 로켓이었다더니 실망이네.
백장님? 밀리? 네가 가출한 줄 알았어.
네? 전 백장님이랑 전차대에 쓸 새 모터를 구하러 아침 일찍 나갔어요.
뭐?
내가 어제 너랑 글린한테 얘기를 해줬잖니. 근데 너희들이 안 듣더라.
네, 안 들었어요. 하지만 네가 괜찮아서 정말 다행이야.
<laughs> 아저씨, 그냥 제가 오해한 건데요, 뭐. 그리고 저도 아저씨 차고 앞에 쓰레기를 버려서 화나게 해드렸잖아요.
아, 밀리, 날 구조해줘서 정말 고마워.
친군데 당연히 그래야죠. 어?
너희들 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나 혼자 여기 남아서 온갖 일 다 했잖아.
너희들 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laughs>
<laughs>